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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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푸덩해. 아우.
일어났어?
아우.
몸은 좀 어때?
글쎄, 좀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 몸살기가 아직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이제 겨우 하루 했는데 꾸준히 쭉 해봐야지.
아,
자기야, 이거 마셔.
뭔데?
아침 공복에 마시는 찬물은 보약이래잖아.
아, 나 찬물 싫은데.
서방님 말 믿고 쭉 들이켜봐.
알았어.
옛날 어른들은 아침에 찬물 많이 드셨잖아요.
그죠?
냉수마찰 이런 거. 냉수마찰하고.
오우, 잘 마신다. 응.
아유, 차가워. 아유, 추워, 추워, 추워.
자, 그러면 아침 반신욕하러 가자. 응?
아침부터 또?
자기 건강을 위해서 그런 거잖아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응?
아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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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, 추워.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
어, 추워. 어, 추워. 어, 추워.
아이고.
저 정도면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은데.
자기야, 38도가 넘어.
아니, 반신욕도 계속하고, 때도 깨끗이 씻었는데, 아우, 웬 독감이냐고. 이거 다 자기 때문이야. 아니, 뭐 제대로 알고 시킨 거야?
아, 분명히 인터넷에 그렇게 나왔는데, 아, 왜 그러지?
어, 추워.
인터넷이 사람 잡아.
어, 추워, 추워, 추워.
자기야, 먹어.
어, 추워. 어, 추워.